언제야? 오고 있어?
어, 오빠, 나 좀 늦을 것 같아. 미안해. 아, 우리 오늘 3주년인데 약속도 늦고.
완전 까먹고 있었어. 빈손으로 가면 분명.
아, 진짜 미안해. 빨리 갈게, 오빠.
아, 그래. 이따가 봐. 어.
꽃배달 왔습니다.
아, 오빠.
어, 왔어? <laughs> 짜자잔. <laughs>
우와.
우리 3주년 선물.
우와. 고마워.
이쁘지, 이쁘지?
어, 예쁘다. 아, 근데 우리 오늘 3주년인데 이게 다야?
어? 어, 그게
어? 이거 플라낭 꽃다발이야?
어.
항상 좋은 꽃들만 엄선해서 실력 있는 플로리스트들이 예쁘게 만들어준다는.
그 플라낭의 꽃다발?
어, 이게 그 플라낭의 꽃다발이야, 이게. 어.
아, 진짜? 아, 어쩐지 너무 예쁘더라.
어. 이쁘지, 이쁘지?
어, 향도 좋고 너무 좋다. 고마워. <laughs>
아.
오빠.
<laughs>